시동 꺼지는 현상이 써모스탯 교체 후 발생했기 때문에 기존 써모스탯으로 다시 돌아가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 또 분해했고요. 다시 써모스탯 제거 후 테스트했을 때 시동이 꺼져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아, 가스켓이 뭐 써모스탯에 뭐 규격이나 뭐 그런 거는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뭐 똑같습니다. 이거는 이 틈이 꽉 닫혀 있는데 열려 있어요. 뒤쪽에 보이죠? 써모스탯이 망가졌다는 증거고, 가스켓이 잘못 조여서 그런 건지 좀 늘어났어요. 어쨌든 옛날 걸 끼우고서 이렇게 끼우는 거겠죠? 이게 맞나? 이렇게 끼우는 게 맞나? 맞겠지. 역시나 냉각수 온도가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써모스탯은 열려 있으니까 냉각수가 좀 더 퍼지게 한 오 분간 공회전을 시켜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써모스탯을 기존 거를 껴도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는 것은 냉각수를 물만 넣어서 그런가? 보면 이게 엄청 뜨거워요. 너무 심할 정도로 뜨거운데? 이게 순환이 되는 건가? 어, 뜨거워. 순환이 되고 있긴 한, 되고 있나 보네요. 이 공기구멍이 엄청 뜨거운데요? 이것도 뜨겁고. 이게 지금 열이 엄청난데 괜찮은가 모르겠네요. 너무 뜨거워요. 네, 지금 거의 이십 분을 돌렸는데 이 눈금은 가운데 약간 위로 올라간 것 같고, 뭐 일단은 이 정도만 하고 냉각수를 일단 제거해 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거의 깨끗하네요. 녹물은 거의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이제 냉각수를 채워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또 분해. 이게 몇 번째인지. 아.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그리고 물도 채웠고, 예, 일단 써모스탯이 닫혀 있어서 그런지 온도가 굉장히 빨리 상승하고 있고요. 네, 뭐 아직 시동은 안 꺼지네요. 다행히. 역시나 시동이 꺼졌네요. 아, 미치겠네요. 냉각수 한 번 더 뺐는데 엄청 더럽네요. 아, 이거 물로 한 번 더 순환을 시켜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혹시 이 라인이 뭔가 문제가 있나 싶어 갖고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뭐 싹싹싹싹싹 싹싹싹싹. 사실 이때 멘탈이 나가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 삽질 과정을 어, 뭐 걸리는데? 보여주고자 하고요.
일단 끼워만 넣고, 네, 다시 시동 걸고 뭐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네, 온도 올라가고 있고. 아, 또 그냥 시동이 꺼졌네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작업인데, 왜 위험한 작업이냐면 지금 냉각수가 뜨거운 상태인데 뜨거운 상태에서 이걸 뿜 빼는 거예요. 이런 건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대신 경험해 드리겠습니다. 어? 큰일 났다. 이게 인넷 호스인데 어, 뜨거운 물이 나오네. 어, 뭐야? 음, 뜨겁나? 아, 뜨겁다. 아, 뜨겁네요. 어! 음, 닦아봤자인데? 어, 제대로, 제대로 청소된 것 같고. 아니, 이거 녹물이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이게 궁금해졌어. 네, 그냥 잡아 뺐고요. 이것도 뭐 여전히 더럽고, 뭐 그냥 볼 때는 뭐 큰 이상은 없어 보이는데, 뭐 푸른 김에 이런 거나 좀 깨끗이 닦아줘야겠네요.
밑에 다 풀었고, 네, 일단 부품들을 대충 닦아 왔고요. 뭐 닦아도 뭐 아주 깨끗이는 안 닦아지더라고요. 그냥 적당히 닦았는데 그래도 녹물 나오는 건 다 뺐으니까 그냥 일단 본넷을 열었고요. 이거 아울렛, 아울렛 호스 이거부터 결합해 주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 적당히 구부러져 있어 가지고 딱 대보면 맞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 아래, 이 아래면부터 조립해 주겠습니다. 이게 아래 적당히 꽂아줬고 위에 이거를 위, 꽂아주자. 먼저 꽂아주고 그냥 쑥 밀어넣으면 들어가고요. 이것도 쑥 밀어넣으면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간다. 칠 밀리미터 예, 됐고, 손이 잘 안 닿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위치는 잘 맞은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일단 요것도 끼고
이거 센서
이거 끼고.
이걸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돌려주고 있어요. 뭐 공간이 안 나와서 뭐 어쩔 수 없죠. 오케이.